미스터트롯 삼 분 서울 콘서트 현장 강렬 포착. 김용빈, 일본 대표곡 푸른 산호초 마린룩 변신 화제. 주혁진, 천록담춘길 펑키 스타일 무대 장악. 뜨거운 열기. 오늘 밤 티비조선에서 미스터트롯 삼 분의 감동과 열기를 다시 한번 안방극장에 전달할 특별한 선물이 찾아옵니다. 바로 미스터트롯 삼 탑 칠 비긴즈를 통해 지난 삼월 이십구일 올림픽공원 핸드볼 경기장에서 성황리에 개최되었던 미스터트롯 삼 분 전국 투어 콘서트의 서울 공연 실황이 재편집되어 방송되는 것입니다. 새로운 후속 예능 프로그램 준비에 앞서 시청자들의 뜨거운 성원에 보답하고자 마련된 이번 서울 콘서트 방송은 현장의 생생한 감동과 탑 칠 멤버들의 다채로운 매력을 고스란히 담아낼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특히 방송을 통해 콘서트에 직접 참여하지 못했던 시청자들에게는 미스터트롯 삼 분 콘서트의 뜨거운 열기를 간접적으로나마 경험할 수 있는 특별한 기회가 될 것입니다. 진의 위협. 김용빈, 마린룩으로 변신해 푸른 산호초 열창. 이번 방송에서 가장 큰 화제를 모을 것으로 예상되는 무대는 바로 미스터트롯 삼 분의 진, 김용빈의 파격적인 변신입니다. 공개된 정보에 따르면 김용빈은 이날 천구백팔십 년대 일본 열도를 강타했던 마치다 세이코의 대표곡 푸른 산호초를 완벽하게 소화하며 색다른 매력을 선보일 예정입니다. 특히 시원한 푸른색 계열의 마린룩을 착용하고 등장한 김용빈은 싱그러운 멜로디와 상큼한 비주얼의 완벽한 조화로 관객들의 마음을 단숨에 사로잡았다는 후문입니다. 일본어 원곡까지 흠잡을 데 없이 소화하는 그의 뛰어난 곡 해석 능력의 현장에서는 역시 진이라는 감탄이 쏟아졌다고 합니다. 트롯계의 브루노 마스 탄생? 주혁진 X 천록담 X 춘길의 펑키 스테이지. 뿐만 아니라 주혁진, 천록담, 춘길은 트롯 무대에서 상상하기 힘든 파격적인 변신을 시도합니다. 바로 세계적인 팝스타 브루노 마스의 Uptown Funk를 트로트 스타일로 재해석한 무대를 선보이는 것입니다. 가죽 재킷과 펑키한 스타일로 무대에 오른 세 사람은 원곡의 흥겨운 리듬에 트로트 특유의 맛깔스러움을 더해 관객들의 어깨를 들썩이게 만들었다고 합니다. 트로트와 팝의 신선한 조합은 현장의 분위기를 최고조로 끌어올리며 이들의 색다른 매력을 확인할 수 있는 특별한 무대가 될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전국 투어 콘서트의 감동을 안방으로.
탑 칠의 다채로운 매력 발산. 이외에도 미스터트롯 삼 분 탑 칠 멤버들은 오직 콘서트에서만 만날 수 있는 특별한 트로트 메들리 무대를 비롯해 각자의 개성과 매력을 듬뿍 담은 다채로운 무대들을 선보일 예정입니다. 단순한 가창력 자랑을 넘어 관객과 함께 호흡하고 즐길 수 있도록 심혈을 기울여 선곡한 곡들은 전 세대 관객들에게 뜨거운 반응을 얻었다고 합니다. 특히 역대 최강의 팀워크를 자랑하는 미스터트롯 삼 분 탑 칠의 환상적인 호흡은 잊을 수 없는 감동과 즐거움을 선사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지역 공연 스포일러 우려 속 기대감 증폭. 한편 이번 서울 콘서트 실황 방송은 앞으로 이어질 전국 투어 콘서트에 대한 기대감을 높이는 긍정적인 효과와 함께 일부에서는 지역 공연을 관람할 예정인 팬들에게 스포일러가 될 수 있다는 우려의 목소리도 나오고 있습니다. 통상적으로 공연의 재미를 위해 촬영 및 유포를 금지하는 다른 공연들과 달리 티비조선에서 콘서트 실황 전체를 재편집하여 방송하는 것은 콘서트의 콘셉트나 주요 무대 구성이 유사하게 진행될 가능성이 있어 지역 공연의 기대감을 반감시킬 수도 있다는 지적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우려에도 불구하고 오늘 밤 방송될 미스터트롯 삼 탑 칠 Begins 서울 콘서트 편은 콘서트에 참여하지 못했던 팬들에게는 생생한 현장의 열기를 전달하고 탑 칠 멤버들의 새로운 매력과 뛰어난 실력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는 소중한 기회가 될 것입니다. 특히 김용빈의 파격적인 변신과 주혁진, 천록담, 춘길의 색다른 무대는 놓쳐서는 안 될 하이라이트로 손꼽히고 있습니다. 본 방송은 오늘 밤 열 시, 목요일 밤 미스터트롯 시간대에 티비조선을 통해 공개됩니다. 아직 후속 예능 프로그램 사랑의 콜센터 세븐스타즈 준비가 완료되지 않은 상황에서 이번 서울 콘서트 방송은 시청자들의 아쉬움을 달래고 미스터트롯 삼 분의 열기를 이어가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비록 남승민의 부재는 아쉽지만 새로운 스핀오프 프로그램 사랑의 콜센터 세븐스타즈 역시 곧 시청자들을 찾아올 예정이니 많은 기대를 부탁드립니다. 오늘 밤 미스터트롯 삼 분 서울 콘서트의 뜨거운 감동을 안방에서 함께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네, 폐강송님께서 오늘 밤 티비조선에서 방송될 미스터트롯 삼 탑 칠 Begins 서울 콘서트 편에 대한 흥미로운 관전 포인트를 짚어주셨습니다. 오늘 방송은 지난달 이십구일 올림픽공원 핸드볼 경기장에서 성황리에 개최되었던 전국 투어 콘서트의 서울 공연 실황을 재편집하여 시청자들에게 선보이는 것이라고 합니다. 이미 뜨거운 열기와 감동으로 가득했던 현장의 분위기를 안방에서도 생생하게 느낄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김용빈의 파격적인 변신, 푸른 산호초 무대의 감동 재현. 특히 이번 방송에서는 미스터트롯 삼 분의 최종 우승자인 김용빈 씨가 선보였던 특별한 무대가 하이라이트를 장식할 예정입니다. 천구백팔십 년대 일본 열도를 강타했던 마츠다 세이코의 대표곡 푸른 산호초를 셀라복 차림으로 완벽하게 소화하며 관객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던 그의 색다른 변신은 방송을 통해 다시 한번 시청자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길 것으로 보입니다. 싱그러운 멜로디와 김용빈 씨의 청량한 비주얼, 그리고 그의 섬세한 감성이 어우러져 역시 진, 진, 이다라는 감탄사를 자아냈던 무대의 감동이 안방극장에도 고스란히 전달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높은 시청률이 증명하는 미스터트롯 삼 분의 뜨거운 인기. 미스터트롯 삼 분은 종영 이후에도 식지 않는 뜨거운 인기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결승전 이후 방송되었던 갈라쇼에 이어 지난주 첫 방송된 스핀오프 프로그램 탑 칠 비긴즈는 무려 팔 점 삼 퍼센트라는 높은 시청률을 기록하며 미스터트롯 삼 분에 대한 시청자들의 뜨거운 관심과 사랑을 다시 한번 입증했습니다. 이는 전주 방송 시청률 칠 점 오 퍼센트에서 반등한 수치로 프로그램에 대한 높은 화제성과 인기를 실감케 합니다. 또한 서울 콘서트 역시 전국 투어의 시작을 알리는 공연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전석 매진을 기록하며 미스터트롯 삼 분 멤버들의 막강한 티켓 파워를 과시했습니다. 오늘 밤 재편집되어 방송될 서울 콘서트 편은 당시 공연을 직접 관람하지 못했던 팬들에게는 아쉬움을 달래고 현장의 열기를 간접적으로나마 느껴볼 수 있는 소중한 기회가 될 것입니다. 경쟁을 넘어 축제로 콘서트에서 펼쳐지는 자유로운 에너지. 경연이라는 긴장감 속에서 자신의 모든 역량을 백 퍼센트 발휘하기 어려웠던 참가자들은 콘서트를 통해 비로소 자유로운 분위기 속에서 자신의 끼와 재능을 마음껏 발산할 수 있었습니다. 오늘 방송될 서울 콘서트 편 역시 이러한 콘서트의 매력을 고스란히 담아낼 것으로 기대됩니다. 참가자들은 다채로운 무대 구성과 퍼포먼스를 통해 경연에서는 미처 보여주지 못했던 새로운 매력들을 선보이며 시청자들에게 즐거움을 선사할 것입니다. 이는 앞으로 진행될 전국 투어 콘서트의 분위기를 미리 엿볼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이며 지방 공연에 대한 기대감을 한층 높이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스포일러 우려 속 기대감 고조, 새로운 스핀오프 프로그램 사랑의 콜센터, 세븐스타즈. 한편 이번 서울 콘서트 실황 방송이 전국 투어 콘서트의 스포일러가 될 수 있다는 우려의 목소리도 일부에서 제기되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공연 영상의 무분별한 유출은 지역 공연 티켓 판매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티비조선 측에서 이러한 점을 고려하여 공연의 핵심적인 재미와 감동을 해치지 않는 선에서 재편집을 진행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오히려 콘서트의 일부를 미리 공개함으로써 지방 공연에 대한 기대감을 높이고 더 많은 관객들의 참여를 유도하는 긍정적인 효과를 가져올 수도 있을 것입니다. 이와 더불어 폐강송님께서는 미스터트롯 삼 분의 새로운 스핀오프 프로그램에 대한 익사이팅한 소식도 전해주셨습니다. 바로 시청자들의 뜨거운 사랑을 받았던 사랑의 콜센터가 시즌 이로 새롭게 돌아온다는 것입니다. 이번 시즌 이의 제목은 사랑의 콜센터 세븐스타즈로 미스터트롯 삼 분의 탑 칠 멤버들이 주축이 되어 시청자들의 전화를 받고 신청곡을 불러주는 방식으로 진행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아쉽게도 현재 군 복무 중인 남승민 씨는 이번 시즌 초반에는 함께하지 못하지만 프로그램이 진행되는 과정에서 합류할 가능성도 열려있어 팬들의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특히 지난 오월 십일 이미 첫 녹화가 진행되었으며 오월 중순경 첫 방송될 예정이라고 하니 미스터트롯 삼 분 팬들에게는 또 하나의 즐거움이 될 것입니다. 비록 오늘 밤 방송되는 것은 새롭게 준비된 스핀오프 프로그램은 아니지만 미스터트롯 삼 탑 칠 Begins 서울 콘서트 편을 통해 콘서트의 뜨거운 열기와 멤버들의 다채로운 매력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는 소중한 시간이 될 것입니다. 경연 무대와는 또 다른 자유로운 분위기 속에서 펼쳐지는 탑 칠 멤버들의 끼와 에너지를 만끽하며 앞으로 새롭게 시작될 스핀오프 프로그램 사랑의 콜센터 세븐스타즈에 대한 기대감을 더욱 키워보는 것은 어떨까요? 오늘 밤 아홉 시 티비조선에서 펼쳐질 미스터트롯 삼 탑 칠 Begins 서울 콘서트 편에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오늘 밤 티비조선 미스터트롯 삼 서울 콘서트 비하인드 스토리 공개. 김용빈의 파격적인 셀럽 변신부터 탑 칠의 뜨거운 열기까지. 오늘 오월 십사일 밤 열 시 티비조선에서는 대한민국 트로트 팬들의 뜨거운 사랑을 받았던 미스터트롯 삼의 감동과 열기를 다시 한번 느낄 수 있는 특별한 선물이 찾아옵니다. 바로 지난 사월 이십구일 올림픽공원 핸드볼 경기장에서 성황리에 개최되었던 미스터트롯 삼 전국 투어 콘서트의 서울 공연 실황이 재편집되어 방송되는 것입니다. 이는 단순한 콘서트 실황 중계를 넘어 당시 현장의 뜨거운 열기와 탑 칠 멤버들의 생생한 모습, 그리고 방송에서 미처 다 보여주지 못했던 비하인드 스토리까지 엿볼 수 있는 절호의 기회가 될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미스터트롯 삼 진, 진, 김용빈, 마츠다 세이코 완벽 변신. 상큼한 비주얼과 싱그러운 무대로 여심 저격. 특히 오늘 방송에서는 미스터트롯 삼 최종 우승자인 김용빈의 파격적인 변신이 시청자들의 눈길을 사로잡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는 천구백팔십 년대 일본 열도를 강타했던 마츠다 세이코의 대표곡 푸른 산호초를 완벽하게 소화하며 색다른 매력을 발산할 예정입니다. 셀러복 차림으로 등장한 김용빈은 싱그러운 멜로디와 상큼한 비주얼의 완벽한 조화로 관객들의 마음을 단숨에 사로잡았다는 후문입니다. 방송을 통해 공개될 이 특별한 무대는 역시 진, 진, 은 다르다는 감탄사를 자아내며 시청자들에게 잊지 못할 순간을 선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뜨거웠던 서울 콘서트의 감동 재현, 탑 칠의 자유로운 무대 향연. 이번 미스터트롯 삼 서울 콘서트 재편집 방송은 지난 경연 무대에서 긴장감 속에 자신의 모든 역량을 백 퍼센트 발휘하기 어려웠던 탑 칠 멤버들이 콘서트라는 자유로운 무대 위에서 마음껏 끼와 재능을 발산하는 모습을 생생하게 담아낼 것으로 예상됩니다. 방송에서는 멤버들의 다채로운 개별 무대뿐만 아니라 팬들과 함께 호흡하고 즐기는 모습, 그리고 멤버들 간의 훈훈한 케미까지 고스란히 전달하며 콘서트 현장의 뜨거운 열기를 안방극장으로 고스란히 옮겨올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전국 투어 콘서트 미리 보기, 지역 공연 티켓 판매에 긍정적 영향 기대. 이번 서울 콘서트 재편집 방송은 앞으로 진행될 미스터트롯 삼 전국 투어 콘서트의 분위기를 미리 엿볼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것입니다. 서울 공연의 뜨거운 열기와 다채로운 무대 구성은 앞으로 예정된 지방 공연에 대한 기대감을 높이고 티켓 판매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동안 방송을 통해 탑 칠 멤버들에게 매료되었지만 콘서트에 직접 참여하지 못했던 팬들에게는 이번 방송이 아쉬움을 달래고 전국 투어 콘서트 참여를 결정하는 좋은 계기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스핀오프 프로그램 사랑의 콜센터 세븐스타즈 오월 중 첫 방송 예고. 한편 미스터트롯 삼 회의 열기를 이어갈 스핀오프 프로그램 사랑의 콜센터 세븐스타즈의 론칭 소식도 팬들의 기대를 고조시키고 있습니다. 기존 사랑의 콜센터 포맷에 미스터트롯 삼 탑 칠 멤버들이 주축이 되어 시청자들의 사연과 신청곡을 받아 노래를 불러주는 방식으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아쉽게도 현재 군 복무 중인 남승민은 이번 스핀오프 프로그램에는 참여하지 못하지만 향후 제대 이후 합류할 가능성도 열려있어 팬들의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지난 오월 십일 첫 녹화를 마친 사랑의 콜센터 세븐스타즈는 오월 중 첫 방송될 예정이며 전국 투어 콘서트의 열기에 이어 또 다른 즐거움을 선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오늘 밤 아홉 시 미스터트롯 삼 서울 콘서트 재방송 놓치지 마세요.
결론적으로 오늘 밤 아홉 시 티비조선에서 방송되는 미스터트롯 삼 서울 콘서트 재편집 방송은 콘서트에 참여하지 못했던 팬들에게는 현장의 뜨거운 열기를 생생하게 전달하고 앞으로 진행될 전국 투어, 콘서트에 대한 기대감을 높이는 특별한 시간이 될 것입니다. 김용빈의 파격적인 변신과 탑 칠 멤버들의 다채로운 매력을 확인할 수 있는 이번 방송을 놓치지 마시고 미스터트롯 삼가 선사하는 감동과 즐거움을 다시 한번 느껴보시길 바랍니다. 네, 폐강송님은 한국 트로트 음악계에 대한 매우 흥미로운 정보를 알려주셨습니다. 임영웅의 드라마 오에스티로 돌아온 기대작부터 현재 가장 인기 있는 트롯퀸 순위, 그리고 이제는 미스터 션샤인 멤버들의 콘서트 소식까지. 인기 예능 프로그램 러브콜센터와 함께 미스터트롯 삼 분도 돌아온다. 이 모든 것은 한국 모든 연령대의 청중의 마음속에 트로트 음악이 강한 활력과 확산력을 가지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미스터와 같은 쇼의 엄청난 성공. 트롯과 미스트롯은 새로운 스타를 탄생시켰을 뿐만 아니라 이 전통적인 음악 장르에 대한 사랑과 관심을 불러일으켰습니다. 트로트 가수들이 앨범 발매, 영화 사운드 트랙 참여, 대규모 콘서트 기획, 예능 프로그램 출연 등 끊임없이 활동하고 있다는 사실은 트로트 가수들의 지속적인 매력을 증명합니다. 특히 전유진, 김다현, 정동원 등 젊은 스타들과 김용빈, 박지현 등 실력 있는 신예들의 등장은 트로트 시장에 신선한 바람을 불어넣으며 젊은 시청자들의 관심을 더욱 끌고 있다. 그 밖에도 장윤정, 홍진영, 장민호 등 베테랑 가수들은 여전히 그 자리를 지키며 수준 높은 음악과 매력적인 퍼포먼스를 선보이고 있다. 엠비엔이 미스터 션샤인 콘서트를 재방송하기로 결정했다. 트롯 삼, 탑 칠 비긴즈는 시청자들이 쇼를 응원해주는 데 대한 방송국의 감사를 보여주는 동시에 생방송으로 볼 기회가 없었던 팬들에게 다시 한번 기억에 남는 순간을 즐길 수 있는 기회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미스터 션샤인의 캐스트와 함께 러브콜센터가 돌아온다는 소식도 전해졌습니다. 트로트 삼 부는 요청에 따라 달콤한 목소리가 노래되는 것을 들으며 청중에게 편안하고 감동적인 순간을 선사할 것을 약속합니다. 이러한 모든 활동은 한국인의 정신적 삶을 풍요롭게 할 뿐만 아니라 전 세계에 한국의 전통 음악 문화를 홍보하는 데에도 기여합니다. 한국의 재능 있는 트로트 아티스트들이 앞으로도 더 멋진 공연과 수준 높은 음악을 선보일 것을 기대해 보겠습니다. 물론 트로트 음악은 앞으로도 계속 발전하여 국내외 청중들로부터 따뜻한 사랑을 받을 것입니다.